돌고 있는 저 달이 떨어지고 있다고? 떨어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? 지난 시간에 지구가 사과를 잡아당기는 힘과 사과가 지구를 잡아당기는 힘이 같다는 뉴턴의 운동 제삼 법칙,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중력 가속도의 크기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것은 일 초에 속도가 십 미터 per sec씩 증가한다는 얘기도 했었지요. 그때 떨어지는 방향으로 십 미터 per sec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. 떨어지는 방향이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? 증가하지 않습니다. 이 말을 조금 바꿔보면 떨어지는 방향으로만 속도가 변화합니다. 그렇다면 이 공을 가만히 놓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집어 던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 던진 공들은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게 됩니다. 만약에 동시에 던진다면 공들은 같은 시간에 바닥에 떨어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떨어지는 방향으로만 십 미터 per sec씩 증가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운동을 하고 수직 방향으로는 십 미터 per sec씩 증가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멀리 떨어진 것과 가깝게 떨어진 에이, 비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 일 초 간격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동시에 떨어지지만 옆으로 간 거리가 달라지게 됩니다. 즉 B의 속도가 A의 속도보다 빠른 것이 되겠습니다. 속도가 더 빠른 것은 더 멀리 가서 떨어지게 됩니다. 지구를 다시 축소해서 이 상황을 멀리서 보면 빠르게 던진 것과 천천히 던진 것, 가깝게 떨어졌냐 멀리 떨어졌냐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. 아주 세게 던지면 이 공은 원운동을 하게 됩니다. 더 세게 던지면 이 공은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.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공의 낙하하는 포물선과 지구의 모양이 같기 때문에 땅과 만나지 않는 모양이 됩니다. 자, 이것과 관련된 영상은 위에다 링크를 하나 달아 놓을게요. 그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달, 원운동을 하고 있죠. 이것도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 원 안에는 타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즉 원운동은 떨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원운동도 떨어지고 있다. 수직으로 떨어지는 것과 앞으로 던져서 포물선으로 떨어지는 것은 동시에 떨어진다. 왜 그러냐? 얘가 이쪽으로 가면서 떨어지든 바로 떨어지든 밑으로 떨어지는 속도는 무조건 일 초에 십 미터 per sec씩 증가한다라는 겁니다.